네, 채점 시작. 우리가 저번에 4를 풀어봤던 것 같아요.
네.
1만 먼저 하자. 1만 먼저 하고 시간을 보고 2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까지는 좀 더 보고. 왜냐면 풀이 강의를 해야 되고 이거 오답 정리 여러분 꼼꼼하게 하세요. 해도 되겠죠? 페이지가 어디예요? 57페이지. 네, 들어가서 1번. 1번에는 2번이요. 2번이었어요. Food was discovered increase. 다음에 68번이죠. 68번은 3번이에요. Reaching. 요거를 to reach로 바꾸면 돼요. To reach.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 다음에 69번. 69번에는요. 요거 it이랑 toward를 바꾸면 되거든, 자리를. 그래서 답은 69번에 4번이었고 다음에 70번엔 2번이죠. 70번엔 1번이에요, 1번. 내가 2번이라고 했어?
네.
70번에 1번. 다음에 71번부터 72번은 문맥상의 내용이거든? 이게 바로 이제 다 읽을 수밖에 없는 거. 문맥상 뭔가 이상한 말이 하나가 있거든. 이게 되게 애들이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야. 그래서 71번은 4번이었거든요. 이건 maintain 아니에요. 다음에 72번. 72번이 4번이야. 네. 가볼까요? 지금부터 딱 한 30초 정도 한번 봐봐. 훑어봐. 뭐 할지.
아, 네?
풀었어?
네.
좀 했어?
네. 그게 틀렸어.
네. 질문을 한번 좀 디테일하게 하세요. 예를 들어서 68번에 뭐 1번은 뭐예요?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면 가보자. 여기 어법어휘 모의고사 1 뭐 할까? 뭐 해볼까?
68번.
68번 한번 해볼까?
네.
68번에 그냥 이거 봐.
네.
3번 봐. Manage가 manage to 부정사야. Manage ing가 아니야. 이게 이제 오늘 시험 봤던 거랑 비슷한 건데 이거 뒤에 to 부정사 오냐 ing 오냐 그거 있잖아. 그거야. Manage 다음에 to 부정사가 와요. 기꺼이 하다라는 뜻이야.
기꺼이 해내다, 가까스로 해내다, 어쨌든 그런 뜻인데요. 뭐가 되든 간에 manage는 to부정사. 이렇게. 또 11번 해석으로 가면 될까요? 한다. 네. 새로운 skyscraper. Skyscraper가 그 고층 빌딩이거든? 이렇게 안 먹혀. 새로운 고층 빌딩이 만들어지기 전에 it must be test를 받아야만 한다. To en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that 그 디자인이 충분히 강한지. to withstand가 견디다라는 뜻이에요. 모든 종류의 컨디션을 견딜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한지에 대해서 이 디자인이 충분히 강한지에 대해서 꼭 한번 확실하게 보장해야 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해야만 한다. 괜찮은 것 같아. 다음. 그러면 to find out, 알기 위해서 what the effect of heavy winds요. 되게 강풍이 불었을 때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알아맞추기 위해서 조그마한 플라스틱 모델이 가끔씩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니네 미니어처 약간 있는 거 알죠? 뭐 만들기 전에 이렇게 건물 만들기 전에 미니어처를 만든단 말이야. 이런 거 만들어진다. 여기까지 괜찮은 것 같아. These 모델 같은 것들은 have 조그마한 small tube 같은 것들이 있다. on them, 거기에. 그래서 그것이 레코드, 기록을 한다. 이 air pressure를요. 그러니까 이 기압의 변화를 조금씩 기압의 변화를 기록을 하는 거죠. 언제 바람이 팬으로부터, 그러니까 선풍기로부터 바람이 이렇게 is blown on them. 그 미니어처에 바람이 막 불어졌을 때 기압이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기록하는 튜브, 조그마한 튜브도 갖고 있대. 오, 다음 once, 우선은 뭐 하고 나면 this has been measured, 측정이 되고 나면 엔지니어가 can determine, 결정할 수 있대. 요 빌딩이 will be strong enough, 충분히 힘이 셀지 말지에 대해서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 과정, 이 this process, 이 과정에 reveals, 드러내면 뭐라도 any problem, 문제가 드러나면 디자인은 유지된다. 와우. 그럼 부실공사 아닐까? 만약에 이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나면 디자인은 바뀐다. 가 맞죠. 맥락상. Because 왜냐? 이 뭐야, 바람의 strength, 이 강세가, 강도가 can be related to 다른 가까이에 있는 structure, 더 다른 뭐 어떤 구조물에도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그럼 전체적인 지역의 모델이 가끔씩 만들어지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 그러니까 우리 그거 만들 때 있잖아. 그 롯데타워 만들 때 롯데타워의 기반까지 다 봐야 되는 거 알아? 왜냐면은 석촌호수 때문에 옆에 지반이 약할 수 있거든. 원래 물이 있는 지반이 좀 약하거든. 그래서 그 지반까지 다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야.
혹시 모르니 다른 전반적인 structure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으니 이렇게 간 거네요. 답은 4번. 문제가 있는데 바꾸지, 바꿔야겠지. 디자인은 바뀔 거다. 이렇게 괜찮죠? 또 67번에 C번 잠깐 볼게요. 아, 몰랐을 것 같긴 해. 이거 contribute to의 그 to가 전치사 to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진짜 다음에 ing야. 이런 거 외워놔야 돼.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외워놔. 나올 때마다. 어쩔 수 없잖아. 또 그거까지 본 거임? 뒤에 10, 마수 15강인가 13강까지 본 거임? 그거까지 봐야 되는 거임. 왠지 빨리 온다 싶었어. 넌 13강까지 봤어?
거기까지밖에 안 올라가요.
아니야, 두 개 다 올랐는데? 그러니까 마수 7에서 9강이랑 N 13강이랑 그거 두 개 들은 거야? 얘 두 개 들었대. 그거까지 들어야 돼.
근데 숙제는 14강까지 있었는데.
아, 일부러 시간이 안 됐어. 13강까지밖에 안 됐어. 참나. 또 혹시 더 없나요? 한 개 더 할 수 있을까? 애매까리 한데. 애매까리 하니까 리딩 스마트를 하고 그 다음에 시간 남으면 요 2까지 할게요. 약간 좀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시간
아,
아.
난 3년.